전무로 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 여기가 지금 봉천동이죠.
네.
봉천동, 어, 봉송아 아파트를 이번에 발주가 나왔는데, 아, 천이백 세대에 저희 회사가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 회사는 정확한 설계와 또 완벽한 감리를 추구하는 업체로서 이 천이백 세대에 저희들이 회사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어, 저희 신한지주주식회사와 또 업무를 대행해주는 시행사에서 추구하는 이 사업 성과를 충분히 검토해서 이 천이백 세대가, 어, 정보통신 그 기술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감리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계 도서를 충분히 검토해서 이 천이백 세대 아파트 단지가 요구하는 그 정보통신 설비를 잘 갖춘 아파트로서 편리하고 그리고 모든 주민들이, 어, 생활에 편리한 그런 시설을 잘 추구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설계 단계부터 검토해서 착공 전 시, 시공 성과와 그리고 설계 도면이 요구하는 그 내용을 충분히 파악한 후에 착공 과정부터 그 다음에 그 준공 과정까지 이루는 동안에 배관 설비라든가 입선 설비, 그 다음에 장비가 투입해서 정확히 잘 동작이 가능한 것을 잘, 어, 저희들이 감리를 철저히 해서 입주민들이 나중에 모든 정보통신 설비가 편리하게 그리고 완벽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또 저희들이 책임을 철저히, 예, 잘, 예, 준수해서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천이백 세대 아파트가 아무 하자 없이 모든 시설을 잘 완벽하게, 어, 발휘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온갖 기술력을 다 투입해서 완벽하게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와, 갑자기 설레임이 있는데요. 봉담 아파트 천이백 세대 여러분 입주하시겠습니까? 네. <laughs> 이야.
아, 재능이, 재능이 진짜 많으시네.
어, 일단은 뭐 이제, 어, 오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제가 피드백은 안 하고 설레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봉당 아파트가 생긴다는 건 엄청 기분 좋은 일인데요. 음, 행복합니다.
그것도 대단지요.
그러니까 천이백 세대니까. 그러면은 우리 봉숭아학당 식구들을 천이백 명을 이상을 만들어야 되겠네.
그렇죠.
어, 그죠?
목, 목표 나왔네요.
에?
공장 가족 천이백 명 목표 일 차 목표.
응. 일 차 목표.
오케이, 천이백 명.
어, <laughs> 좋습니다. <laughs> 어, 이제 머리 쓰니까 같이 이제 나오네.
목표가 생겼어. 아, 목표가 있어야 돼, 목표가.
어, 어, 목표가 있어야 돼요.
네, 그럼요.
지금 우리 봉당 톡방에 지금 오백 명 있고, 사실은 천이백 명이 될 수 있어요. 톡방에 있는 분이 있고 또 없는 분도 있고 이렇게 하면, 어, 오케이.
어, 톡방에 천이백 명 목표. 오케이.
톡방에 천이백 명 목표.
오케이.
아, 좋은 사람 초대하도록 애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아, 느낌이 어떠십니까? 자, 시방 느낌 한번 갈까요? 시방 느낌.
싶은 느낌?
음.
음. 어, 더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생각을 하니까, 거봐, 지금 생각하잖아. 느낌 물어보는데 생각하고 있어.
느낌?
음. 좀 속상해요?
배워야 돼. 응?
속상해요? 마음대로 안 되니까 속상해요? 승질나요? <laughs> 그죠?
내, 내 재능을 젊은이.
음.
나는 옛날부터 이런 콘텐츠 쪽으로 하는 걸 좋아했었는데 갑자기 생각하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 생각을 안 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아까 질문 있죠. 그거 삼백삼, 그거 질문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을 알아가는데 진짜 도움 많이 돼요. 그거 해보셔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 그 가치를 본인도 모르고 있으니 이거 어쩔 일이냐고. 근데 내가 봤을 때 내가, 내가 대신 느껴주는 감정이야. 내가 만약에 우리 선생님 팀장님 나 승질나고 속상할 것 같아. 막 나 왜 이렇게 나에 대해서 모르고 있지? 난 지금까지 뭐하고 산 거야? 막 이런 마음 들 수 있을 거야. 저는 예전에 내가 너무 무지하고 막 바보 같은 게 너무 답답해서 막 엉엉 울었어요. 막 내 자신한테 화가 나서. 그런 적이 있거든요. 자, 우리 선명혜 선생님 시방 느낌.
시방 느낌이요? 나는 행복합니다.
난 행복합니다. <laughs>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자, 이거는 행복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멘트일 뿐이에요.
나는 행복합니다.
지금 행복하지 않지. 피곤은 해 죽겠지. 자꾸 나와서 뭔 하라고 하지. 잘못한다고 뭐라고는 하지. 보여지죠?
네.
거짓말하고 있는 걸 느끼셨죠?
네.
어, 진실한 자기 내면을 보지 못하고 웃음으로 때우는 거.
네.
음. 시방 느낌.
속을 너무 들켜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웃음으로 때운다?
멋스러워, 쑥스러워.
음, 자, 우리 이근택 소장님 시방 느낌.
좋습니다.
음, 뭐가 좋아요?
여러모로 다 좋죠.
<laughs>
머슴애들은요, 청와대가 없어가지고 음, 여자분들은 자녀들을 물어보잖아요. 먼저 자녀들 잘 크냐 어쩌냐. 근데 머슴아들은 그런 거 필요, 야, 돈 필요한데 너 얼마만 빌려주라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여자분들은 애기들 잘 크냐 못하냐 한참 있다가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 머슴아들은 애기예요.
음, 오케이. 어, 나는 애기다. 음, 오케이. 애기 같은 자신을 발견하고 있는 거죠? 좋습니다. 자, 우리 김은주 선생님 시방 느낌.
어, 저는 되게 뿌듯함을 느껴요. 오늘도 여기 피곤하지만 와서 내가 뭔가를 또 하나 배우고 가는구나라는 그런 뿌듯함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음, 좋습니다. 우리 신태진 선생님.
네, 그냥 후배가 그냥 나가고 그냥 했습니다. 부족합니다.
<laughs> 총장님, 우리 봉당 아파트 천이백 세대 건립을 어, 출발했습니다.
저 감리회사, 감리.
그래서 시공을 어, 감리회사 우리 신태진 어, 전무이사님께서
예.